네, 캠핑카 전기 이 편입니다. 이 편에서는 장비 다루는 거, 그리고 배선 납땜하는 방법 등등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납땜 인두입니다. 납땜 인두는 지금 전원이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이거 저번에도 설명해 드렸지만 스위치를 안 누르면 한 이십, 삼십 와트 정도가 되고요. 스위치를 누르면 백이십 와트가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이 점 오 스퀘어 정도는 버튼을 안 눌러도 납땜이 잘 되긴 하는데, 그래도 납땜할 때는 버튼 누르고 하시는 게 편하기는 합니다. 그러면 이 배선을 두 개를 연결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연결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선이 있습니다. 이 배선을 서로 연결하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를 만약에 연결을 할 경우에는 이렇게 두 개가 까져 있습니다. 그럼 두 개를 연결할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 X자로, X자로 두고 말아줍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납땜만 해주면 됩니다. 이걸 반드시 납땜을 해주셔야 돼요. 대구서 어느 정도 열을 먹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끝나고 나면 굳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자, 이렇게 납, 납땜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양쪽이 뚫려 있잖아요. 뚫려 있으면 수축 튜브를 한쪽으로만 넣으면 됩니다. 근데 이제 안 뚫려 있을 때는 따로따로 넣어야 되겠죠? 이건 수축 튜브입니다. 이렇게 한쪽이 열려 있을 때는 그냥 이렇게 미-, 다 납땜을 하고서 이렇게 넣어도 되는데, 양쪽이 다 끝나서 따로따로 있을 때는 납땜하기 전에 넣으셔야 됩니다. 배선과 배선을 연결을 할 때는 납땜을 한 다음에 수축 튜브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 테이프, 절연 테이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절연 테이프는 반드시 쓰리엠 거를 구매하세요. 이거 쓰리엠, 쓰리엠 게 정말 좋아요. 자, 이렇게 배선이 있습니다. 이걸 만약에 테이핑을 할 경우에는 잡고서 신축성이 있기 때문에 바짝 당기세요. 당겨서 당기고 당기고 끝부분에서는 덧대서 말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뗄 때도 가위가 필요 없이 잡고서 바로 끊어집니다. 끊어지고 나서 이거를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한번 붙으면 잘 떨어지질 않아요. 그리고 오래돼도 끈적끈적거리거나 늘어나질 않기 때문에 반드시 쓰리엠 전열 쓰리엠 테이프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터미널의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터미널의 종류는 이렇게 종류가 많습니다. 이 부분의 구멍의 크기에 따라서, 그리고 이 뒷부분 배선이 들어가는 구멍의 크기에 따라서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필요에 의해서, 아, 이제 그래서 필요한 것만큼 따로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 이런 건 다 인터넷에서 낱개로 판매를 하니까는요. 참고로 하, 낫, 이런 건 다 인터넷에서 낱개로 다 판매를 합니다. 아니, 이런 건 인터넷에서 다 소량으로 판매를 하니까 뭐 하다가 모자라는 것보단 좀 충분히 쓰시기 위해서 개당 그래도 한 이십 개 정도씩은 구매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결하는 거죠. 연결 부분. 연결이 꽃갈이입니다. 꽃갈이. 얘도 꽃갈이도 크기마다 다 틀리게 있어요. 얘는 이제 앞에 여기 요 구멍, 요 구멍의 크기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이렇게 얘도 이제 구멍의 크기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보통 색깔별로 크기가 다 달라요. 네, 이렇게 여러 종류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납땜을 안 하고 어떤 때 쓰냐면 배선과 배선을 묶습니다. 이렇게 찝어주면 이렇게 물려 있어요. 이 힘에 의해서 빠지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연결하는 게 있고요. 연결 튜브 얘 두께를 비교해서 넣습니다. 넣고 물어주고요. 반대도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찝어주고요. 이렇게 해서 납땜 없이 간단하게 배선과 배선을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런데 이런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 방법이긴 한데요. 이게 시간이 흘러서 압축된 게 좀 풀리거나 그러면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납땜을 해서 수축 튜브를 이용하시는 걸 권해드려요. 그런데 이제 상황상 뭐 이렇게 납땜을 하기가 좀 힘들면 이렇게 연결을 해 놓고 좀 더 안전하게 이 쓰리엠 테이프로 잘 말아서 이렇게 마감을 해주셔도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해주면 일단 정신 건강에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서로서로 연결시켜 주는 게 바로 이 점프 튜브입니다. 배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꼽습니다. 꼽고 그냥 누르기만 하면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꼽고 볼트를 조이면 되겠죠. 소모품 중에 꼭 필요한 것들이 이런 구성입니다. 이렇게 납땜을 하거나 연결 튜브를 이용을 해서, 그리고 터미널을 이용을 해서 각각의 배선과 배선 혹은 기기에 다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을 좀 익숙하게 먼저 연습을 하셔가지고 안정적으로 다시 재작업하는 일이 없도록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터미널 같은 경우, 이런 나체 터미널 같은 경우죠. 이 터미널에 배선을 연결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선은 배선을 연결하려면 수축 튜브를 먼저 준비를 합니다. 수축 튜브를 이 사이즈에 맞는 거를 미리 준비를 해, 해 놓고요. 배선을 놓고 찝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배선을 놓고 찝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혹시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납땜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보면 이 앞쪽만 됐죠. 앞쪽만 하셔도 충분하니까는요. 이렇게 해놓고 수축 튜브를 넣습니다. 넣고 이렇게 수축 튜브를 넣어서 마무리 해주고요. 넣고 이렇게 조여 놓으면 이쪽으로 인해서 뭐 쇼트가 될 일도 없고, 그리고 일단 보기도 되게 좋습니다. 빠질 일도 없고요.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전기 작업에 있어서 또 필요한 게 있죠. 수축 튜브입니다. 이 수축 튜브는 종류별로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많이 쓰시는 거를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 보통 오 파이, 팔 파이, 십이 파이, 십오 파이 이렇게 필요합니다. 배선 구성을 어떻게 하시느냐에 따라서 두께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구성하려고 하시는 그 배선을 어떻게 묶을 건지 그걸 감안하셔서 수축 튜브는 종류별로 사이즈별로 있기 때문에 그 사이즈 생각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주름관입니다. 주름관. 이 주름관도 수축 튜브랑 마찬가지로 사이즈별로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 팔 파이 정도 되는데 배선 두 개 정도 넣을 수 있습니다. 이것도 가격이 그렇게, 그렇게 크게 안 하기 때문에 얘도 사이즈별로 한 기본 십 파이부터 십 파이, 십오 파이, 이십 파이, 이십오 파이 요 정도로 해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아주 중요한 겁니다. 배선입니다. 이 배선은 사 게이지예요. 사 게이지. 어느 때 쓰냐면 배터리와 보조 배터리를 연결하거나 배터리에서 엠피피티로 가는 라인, 그 라인에 쓰는 겁니다. 반드시 사 게이지를 쓰셔야 됩니다. 사 게이지 이하로 쓰시면 안 됩니다. 참고로 사 게이지보다 더 두꺼운 건 이 게이지, 이 게이지보다 더 두꺼운 건 영 게이지입니다. 사 게이지 배선이 한 이십 미터 정도 필요합니다. 이십 미터인데 빨간색과 검정색 두 가지 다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메인 배터리에서 보조 배터리로 가거나 혹은 엠피피티로 갈 때는 반드시 플러스 마이너스를 다이렉트로 따서 연결을 하셔야 됩니다. 다음은 팔 게이지입니다. 사 게이지의 절반 정도 두께입니다. 근데 이 팔 게이지는 어느 때 쓰냐면 배터리와 배터리를 연결하는 그 사이 말고 엠피피티를 연결한다든가 아니면 태양광 배선 이런 거 쓸 때 사용을 합니다. 아주 강한 암페어를 요구할 때 이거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이 점 오 스퀘어 배선입니다. 이거는 꽤 많이 쓰게 되니까 이건 한 롤을 전체를 사시는 게 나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검정색과 빨간색 두 개를 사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검정색과 빨간색을 따로 사시면 될 겁니다. 십이 게이지입니다. 전원선인데 얘랑 보면 두께가 차이가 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태양광 연결할 때 길게 나오는 거 그런 걸로 쓰셔도 되고요. 뭐 이 팔 게이지를 쓰셔도 되는데 이걸 뭐 십이 게이지를 쓰셔도 뭐 충분하긴 합니다. 이십사 볼트의 경우에는요, 만약에 십이 볼트 기반 차량이면은 팔 게이지, 이십사 볼트면은 십이 게이지를 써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로 이겁니다. 이백이십 볼트 전기선이에요. 전기선인데 이백이십 볼트 일반 가정용 하얀색 쓰지 마, 하얀색 쓰지 마시고 이거 캡타이어 코드를 쓰십시오. 얘는 완전 방수기 때문에 혹시 차에 누수가 되거나 빗물을 맞아도 완전 방수가 되기 때문에 이백이십 볼트, 특히 볼트가 높기 때문에 안전한 이런 캡타이어 코드 검정색 이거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삼 상짜리가 있어요. 삼 상짜리를 쓰시고 차체에도 만약에 이백이십 볼트인데 어스까지 같이 쓰실 거면 삼 상이 필요하고요. 어스 안 쓰실 거면 그냥 두 가닥짜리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캡타이어 코드를 꼭 쓰십시오.
네, 이렇게 해서 캠핑카 전기에 들어가는 구성품을 모두 알아봤는데요. 기본적으로 요 정도만 있으면 캠핑카 전기 만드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가 않습니다. 예, 이런 구성품을 가지고 안전하고 편안한 캠핑카 전기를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 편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